디나, 안녕하세요. 딘입니다. 오늘 유월 삼일 로스트아크 시즌2 리샤의 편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씨엠 리샤입니다. 함께 로스트아크의 다음 그림을 그려보며 이야기했던 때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무더운 여름이 벌써 코앞까지 와버렸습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온 더위에 벌써 올해 상반기가 거의 끝나가는 것을 실감하게 되네요. 상반기를 지나보내며 올해엔 저희가 모험가들께 받은 것이 너무 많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공모전을 통해 로스트아크 속 다양한 이야기를 가진 캐릭터들, 몬스터를 비롯하여 모코코 씨앗 하나하나까지 예상치 못했던 장면들이 모험가분들의 손으로 만들어지는 것을 보고 크게 감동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로 삶의 크고 작은 변화가 찾아와 버린 이 시기에 저희에게 응원의 편지와 마스크, 손세정제 등을 보내주시면서 진심 어린 걱정의 편지를 전해주신 여러분들께도 고개 숙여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오, 이런 사람이 있어요? <laughs> 실제 존재한다고요? 이런 사람이? 함께라는 단어가 몹시 그리워지는 시기이지만 모험가 여러분이 함께하고 있음을 느끼며 지치지 않고 더 힘차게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중요한 건 이런 얘기가 아니죠. 일월 루테란 신년 감사제를 통해 여러분께 처음으로 시즌투의 계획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 계획대로 로스트아크 팀은 시즌투가 보다 나은 게임이 되도록 힘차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낙원의 문 이후 이렇다 할 소식을 접하지 못하셔서 많이 답답하셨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아, 그래서 핵심이 뭐냐고요? 왜 안 나오냐고요? 준비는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었지만 예상보다 그 분량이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의미 있는 변화를 위해 달리다 보니 시즌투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는 시점도 늦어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즌투까지 남은 작업들을 정리해 가면서 동시에 시즌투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할 때가 된 것 같아요. 그죠? <clears throat> 시즌투가 그래서 어떻게 갈 거냐고요. 시즌투에서는 신규 클래스나 대륙과 같이 새로운 콘텐츠들 뿐 아니라 시즌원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는 차마 건드릴 수 없었던 근본적인 문제들에도 접근해 보려고 합니다. 근본적인 문제가 근데 뭔데? <laughs> 설명을 해줘야죠. 근본적인 문제? 음, 뭐 밸런스? 시너지?
근본적인 문제? 음, 뭘 말하는 건지를 알려줘야죠. 그 점에서 시즌투는 콘텐츠를 쌓아 올리기만 하는 형태는 아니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뭘 갈아엎겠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오히려 기존 것에서 삭제를 하거나 변경하는 부분들도 있고 그 과정에서 필요한 시스템을 보완하는 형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시즌투에 대한 상세한 내용과 업데이트가 적용되는 시기도 몹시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laughs> 약간 뭐 이게 장난치는 거, 말장난하고 있는 느낌인데요. 일정이 뚜렷해지면 홈페이지를 통해 전해드릴 예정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제가 방송에서 항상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 지금 유저들이 이탈하는 거에 대한 게임사가 약간 똥줄이 타기 시작한 거죠. 새롭게 등장할 클래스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지 오늘 알려줬어야죠. 원정대 연진은 어떤 모습일지 이것 또한 오늘 알려줬어야죠. 새로운 대륙과 새로운 적들은 어떤 모습일지도 사진이라도 보여줘야죠. 생활과 항해는 어떤 방향으로 개편되었을지, 그리고 기존 컨텐츠들은 어떻게 포지션이 변경되고 파밍 메커니즘엔 어떤 변화가 찾아올지. 아니 <laughs> 장난하나. 시즌투에 대한 본편은 다음 주래요. 아, 장난하나. 아니, 시즌투를 본편을 대한 이야기를 다음 주에 할 것 같으면 편지고 뭐고 그냥 이따가 다음 주부터 짠 하고 내든지. 이건 사실 약간 장난질 아니에요? <laughs> 아, 저는 약간 이게 게임사가 약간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저들의 이탈률이 높아지고 골드 재화의 하락을 하고 막 이러니까 똥줄이 좀 타신 것 같은데, 오래 기다리셨을 원정대 영지 그리고 이와 맞물려 개편될 생활 항해를 시작으로 활짝 열고자 합니다. 예고의 예고. <laughs> 아니, 예고의 예고인 걸 본인들이 알잖아요. 그러면 사실 이게 말장난한 건가? 야, 이건 좀 너무한데. 시즌투를 기대해 주시는 모험가분들의 응원과 격려에 크게 감사 인사를 드리며 흥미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와, 이거는 <laughs> 뭐라고 좀, 좀 어이가 없네요. 예, 글을 한 중간까지만 읽을 때만 해도 어, 뭐라도 이렇게, 물론 떡밥이겠죠. 예, 물론 리샤의 편지라는 이 그 공지 컨텐츠 자체가 떡밥이니까 어, 뭐라도 사진이라도 던져줄 줄 알았는데 그냥 본인들 열심히 일은 하고 있는데 쉽지 않아요. <laughs> 이해해 주세요. 징징글 같은 느낌이에요, 약간. 그리고 다음 주에 어, 유저분들이 궁금한 내용을 어, 조금 알려줄 테니까 어, 제발 접지 말고 계정 팔지 마세요. <laughs> 이런 것처럼 들리는 건 저만 그런가요? 좀 당혹스러움이 좀 느껴지는. 이거 근데 사실 하, 글 제목을 잘못 정한 거죠, 사실. 그럼 이러면 사실 이거는 시즌투의 프롤로그인데 프롤로그를 전하겠다고 했는데 어, <laughs> 아무것도 없잖아요. 예, 저는 좀 사실 아무것도 없다라는 쪽으로 좀 느껴집니다. 예, 장난질을 좀 심하게, 장난을 좀 심하게 치는 느낌? 말장난을? 그런 느낌을 좀 받네요. 기대는 안 했어요, 사실. <laughs> 다음 주에 공개를 할 거였으면 다음 주에 그냥 짠 하고 편지를, 리샤 편지를 공개한 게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네요. 그냥 일주일 어차피 업데이트라는 거 누구도 모든 분들 잘 알고 있었을 건데 예측하고 있었고, 말장난에 약간 놀아나는 느낌 좀 들긴 하네요. 여기까지 <laughs> 어, 유월 삼일 리샤의 편지를 읽어드리고 잠시 후에 저녁에 방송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로요일 로아데이 되십시오. 딘뿅.